1200m 국산 6등급 경매마 한점경주 서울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다운더존과 6번 천적캣이 좋은 출발, 7번 터치나인은 출발이 늦었습니다. 6번 천적캣이 먼저 앞서 나오면서 반마신차 앞섭니다. 안쪽에 1번 다운더존이 2위로, 4번 빈체로킹과 안쪽에 2번 올가림, 3번 티즈파이팅이 좁혀나오고 외곽에는 8번 패밀리 캡틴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6번 천적캣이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1번 다운더존과 4번 빈체로킹, 8번 패밀리 캡틴까지 4마리가 옆으로 길게 늘어서 있고 안쪽 따라가는 2번 올가림이 5위권, 3번 티즈파이팅이 6위로 따릅니다. 선두권 6마리의 말들이 한데 뭉친 채로 이제 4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 1번 다운더존이 조금씩 앞서기 시작하면서 6번 천적캣을 넘어섭니다. 6번 천적캣 2위로 밀려났고 1번 다운더존이 1위로, 2번 올가림이 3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1번 다운더존과 6번 천적캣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섰고 바깥쪽에는 2번 올가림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1번 다운더존 장추열 기수와 함께 선두 지킵니다만 2번 올가림이 바깥쪽 치고 나옵니다. 김옥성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올가림이 조금씩 격차를 좁혀냅니다. 1번 다운더존을 넘어설 듯 2번 올가림입니다. 2번 올가림과 1번 다운더존 두 마리 순위가 바뀌었고 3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외곽의 7번 터치나인과 5번 블랙킹 등입니다. 2번 올가림 단독 선두 지킵니다. 5번 블랙킹이 2위까지, 2번 5번 1번, 2번 5번 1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200m 국산 6등급 경주 김옥성 기수 활짝 웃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2번 올가림과 함께 단독 선두 지켜냈던 김옥성 기수. 그 뒤 5번 블랙.